소요리 문답을 계속 쭉 진행 중에 있는데요. 오늘은 많이 점프해서 96문, 97문을 보도록 할 텐데 갑자기 끝내려는 게 아니라 96문, 97문이 바로 이 성찬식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보를 펼쳐보시면 96문과 97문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제가 96문 질문할 때에 여러분께서 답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96문입니다. 주의 성찬이 무엇입니까? 아멘. 자, 주의 성찬을 이야기하면서 그리스도가 정하셨다라고 명령하고 있고요. 또 그 빵과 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이 성찬을 받는 것이 정욕적인 혹은 물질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형식적으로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반드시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97문도 한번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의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97문 성찬을 어떻게 참여할 것인가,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의 태도에 대해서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이 96문과 97문을 함께 걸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왜 우리는 성찬식을 해야 할까요? 이 성찬식은 언제부터 시행이 되었을까요? 이 성찬식은 누가 하라고 해서 아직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일까요? 96문 초반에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이 성찬은 그리스도가 정하신 대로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이 성찬식을 먼저 거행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도 끊임없이 우리는 이 성찬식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찬을 떠올리실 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입니다. 그 죽으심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참여하면서 분명히 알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1년에 두 번 부활절과 추수감사절을 맞으면서 성찬식을 또 거행하게 되죠. 그런 마음이 있어요. 성찬식을 매년 또 성찬식을 항상 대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성찬식을 참여하는가, 어떤 태도로 우리는 성찬식을 대하고 있는가.
분명히 보기에는 저건 빵이고 저건 포도주인데 저것이 그리스도의 몸이며 저것이 그리스도의 보혈, 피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것이 나에게 어떤 마음으로 다가오는가? 이러한 질문, 이러한 기대감, 이러한 생각이 우리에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좀 떠올려 보기 위해서 처음으로 성찬식이 시행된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날 밤으로 한번 돌아가 보길 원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으시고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자신의 죽음, 곧 그 떡과 잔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먼저 떡을 들어서 축사하시고, 그러니까 감사 기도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6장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요한복음 6장에 보시면 오병이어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일약 스타가 되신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6장 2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먹을 양식, 당장의 배고픔, 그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아 나오는 모든 무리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그 떡에 대한 의미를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원한 양식을 위하여, 그리고 그 양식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인자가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직까지 사람들은 이 말씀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하시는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영생하도록 있는 그 양식, 내가 너희에게 줄 그 양식, 그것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 물질적인 양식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양식으로서 바로 주님 자신을 너희에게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죽기까지 내어주시는 그 몸을 의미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 때문에 초대교회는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큰 고초를 당합니다. 그게 어떤 말이냐면 초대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이 성만찬을 기념하면서 주님의 몸을 나누고 주님의 피를 대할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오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저 모임은 식인종 집단이다라는 거죠. 어떻게 사람의 몸을 먹고 사람의 피를 마시냐라는 거죠. 실제로 이 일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많은 고초를 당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성찬식에 대한 오해, 그들이 그 내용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오해가 벌어졌고 핍박이 벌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이러한 오해가 그때에만 있었고 지금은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해요. 비록 지금은 교회를 향하여서 사람들이 식인종 집단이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아요. 그런데 성찬을 대하는 우리 자신의 태도가 어쩌면 이러한 오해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으로 나는 어떤 신령한 은혜를 얻고 예수님의 몸과 피를 대하면서 나는 더 깨끗한 사람이 될 것이다. 나는 더 거룩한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내 삶에 그리스도인다운 삶은 전혀 배제하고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으로서 주님의 떡과 주님의 피를 내가 먹고 마시면서 나는 거룩한 사람이 될 거다라고 오해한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것을 화체설이라고 이야기해서 떡과 피를 먹으면서 먹는 순간 이것이 실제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변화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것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이죠. 실제로 그것이 어떻게 변화되거나 실제로 그것을 먹는 것으로 인해서 먹는다는 것 자체로 내가 거룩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나로 인해 너희가 변화를 받아라. 나를 먹어라. 나로 인해 너희가 거룩한 자가 되어라 라고 명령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므로 성찬식을 대하면서 우리는 주님의 죽으심이 어떤 의미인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몸을 던지신다는 것이, 몸을 주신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참여하는 사람에게만 우리는 성찬식을 통하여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평소에 전혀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은 삶을 살아가면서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만으로 나는 그래도 그리스도인이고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동안 모든 지었던 죄들이 사해지고 나는 깨끗해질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우리가 평소에 우리의 몸을 살피고 우리의 삶을 살피면서 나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으로, 나는 진짜 그 보혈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정직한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때에 그러한 삶이, 그러한 신자들이, 그러한 성도들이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어저께 여러분 금요일이었나요? 어제였나요? 아마 문자를 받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번 주일은 성찬식이 있으니 기도로 준비를 해주세요. 이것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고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생각하는 마음으로 성찬식에 참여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세례식이라는 것이 우리 모든 사람 죄인들에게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는 새로운 생명을 의미한다면 이 성찬 예식은 예수의 보혈로 새로운 생명을 입은 사람들이 양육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고 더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성찬 예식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찬식을 대하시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집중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성만찬, 마지막 만찬을 대하실 때가 언제였냐면 유월절 전날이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전날. 그리고 예수님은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이 성만찬을 함께 하게 되죠. 그러면 유월절이 도대체 어떤 날인가 한번 떠올려 보셔야 되겠습니다. 전에 설교 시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서 이제 대부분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잠시 좀 말씀을 드린다면, 유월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도 너무나 중요한 절기였죠. 그것이 어떤 절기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400여 년간 애굽의 종살이를 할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모세를 통하여 드디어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의 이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심판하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통하여서 사람이든 가축이든 모든 처음 난 것에 대한 죽음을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이 아닌 애굽 백성들의 첫 아들, 그것이 바로의 첫 왕이든 가축이든 모든 것이 이 죽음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 명령에 순종하여서 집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사람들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가정들은 그 죽음으로부터 넘어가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큰 재앙으로 인해서 바로 왕은 이제 결심을 하는 거죠. 내가 너희들을 보내겠다. 이 보낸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종살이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종의 신분에서 자유인의 신분으로 그들의 신분이 변화됩니다.
죄의 종노릇 하던 사람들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을 통해서 그들의 죄가 사함받고 그들의 신분이 변화받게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과 어떤 관계가 있냐면 실제로 예수께서 유월절 전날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대하시면서 내가 그 어린 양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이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기원전 700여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는 오실 메시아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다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유월절의 영적인 의미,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그 재앙이 건너가고 그들의 신분이 변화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죄인인 자들이 죄 사함을 얻고 죄의 종노릇 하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예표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가족 여러분, 성만찬을 대하면서 이 믿음을 점검해 보십시오. 이 사랑을 점검해 보십시오. 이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여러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에는요, 절대로 나의 그 어떠한 공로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 은혜를 얻기 위해서, 내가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 내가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나의 어떤 노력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전적으로 주어지는 값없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선물을 받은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거예요. 이 떡을 대할 때마다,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대하면서 이 떡과 잔을 마시면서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죽으심은 다른 사람과 관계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죄인인 나와 관계된 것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의 죽으심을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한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아직 이 죽으심을 알지 못하고 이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여전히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주님의 죽으심, 그 십자가의 대속, 그 보혈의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기억하는 것, 그것이 성찬식을 임하는 저와 여러분의 자세여야 할 줄로 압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성찬식을 대하면서 매번 폼이 바뀌지 않고 우리가 떡을 받고 그 다음에 잔을 받고 또 기도하고 또 마치기 때문에 모든 방법도 알기 때문에 또 그때의 느낌, 이 빵의 맛, 포도주의 맛도 알기 때문에 어느새 우리는 좀 익숙해져 버린 것 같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연애를 할 때 자주 싸우는데 대부분의 잘못은 남자들의 잘못입니다. 왜 저 목사가 자폭을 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 왜 그러냐면요, 남자들이 자매와 교제하고 싶어서 처음에는 모든 달콤한 말과 모든 친절함과 모든 이 자비함으로 이 자매들에게 대해요. 그래서 이 자매가 야, 이런 남자가 다 있냐 이러면서 혹 속아서 이제 교제를 하기로, 오늘부터 1일 하기로 결정하는 순간 이 남자들의 태도가 조금씩 조금씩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자매들의 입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아, 이 사람 변한 것 같다. 모처럼 데이트를 하는데 막 추리닝 입고 나오는 거예요. 막 꾸미고 나왔는데 모자 쓰고 나오고 막 졸리다 그러고 하품하고, 왜 이러나? 왜 그런가 하면 남자들이 이제는 내 여자다라는 안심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는 내 여자기 때문에, 이젠 내 거기 때문에 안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비단 이게 남녀 사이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나는 이미 구원 얻은 자니까 그 은혜도 알고 그 십자가의 사랑도 알고 죄인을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은혜도 알고 또 어떤 영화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는 장면도 내가 봤기 때문에 다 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는 내가 그 사랑을 받았고 이제 나도 구원받았다라는 안도감 때문인지 우리는 성찬식을 대할 때 익숙해져 버린 나머지 또 무감각하게 이 잔을 먹고 이 떡을 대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지 마십시오. 또 익숙하지 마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찬식에 대할 때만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떠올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 예수의 이 십자가와 예수의 이 죽음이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값진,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할, 또 성찬식을 대해야 할 우리의 첫 번째 마음가짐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찬식을 대할 때 주님의 떡과 주님의 피를 마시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나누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은 내 피다, 떡과 잔을 나누면서 이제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의 그 대속의 은혜에 초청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성찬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여전히 그 은혜의 자리로 초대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을 대하면서 주님의 잔을 마시면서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나는 늘 주와 연합하여서 그 은혜로 사는 자로 다시 한번 인정할 수 있고 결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여러분께서 이제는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의 이 교제의 자리로 초청하는 십자가의 전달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이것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의 죽으심을 전할 것이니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성찬식을 대하면서 나는 너무 익숙해져 있지 않은가? 그 십자가와 그 보혈의 은혜가 내게 너무나 무감각해진 건 아닌가? 우리의 영혼을 일깨우고 다시 한번 십자가의 은혜로 깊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대하면서 다시 한번 그 은혜, 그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성만찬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와의 연합, 이 성만찬을 통하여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만찬을 마친 이후에 각자의 삶에 나아가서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계속해서 우리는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또 함께 성도들과 모이는 그런 귀한 자리를 통해서 우리는 함께 교제하며 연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요, 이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내게 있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사랑을 가지고 나눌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그래서 그들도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있는 그 귀한 초대의 자리로 여러분이 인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